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라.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제는 내가 너희에게 줄 땅, 곧 너희가 살 곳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소떼나 양떼 가운데서 제물을 골라 나 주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사, 곧 주를 기쁘게 하는 향기를 드리게 될 것이다. 서원한 것을 갚으려고 드리든 자원해서 바치는 제물을 드리든 너희가 지키는 여러 절기에 드리는 번제나 희생제를 드릴 것이다. 나 주에게 제물을 바칠 사람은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기름 4분의 1힌을 반죽한 곡식 제물을 함께 주에게 바쳐야 한다. 번제나 희생제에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 한 마리면 부어드리는 제물로는 4분의 1힌의 포도주를 준비해야 한다. 제물이 숫양 한 마리면 곡식 제물로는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에 기름 3분의 1힌을 반죽한 것을 준비해야 하며 부어드리는 제물로는 3분의 1힌의 포도주를 준비해야 한다. 그것들을 제물 타는 향기로 주를 기쁘게 하는 제사로 드려라. 서원한 것을 갚으려고 하거나 주에게 화목제사를 드리려고 하여 번제물이나 희생제물로 수송아지를 준비할 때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반힌을 반죽한 곡식제물을 그 수송아지와 함께 가져와야 하고 부어드리는 제물로는 포도주 반힌을 가져오면 된다. 이것이 불살라 바치는 제사, 곧 제물 타는 향기로 주를 기쁘게 하는 제사가 될 것이다. 수소 한 마리나 숫양 한 마리나 양떼나 염소떼 가운데서 작은 짐승 한 마리나 이렇게 한 마리씩만 바칠 때에는 위에 말한 것과 같이 해야 한다. 그러나 너희가 준비하는 것이 한 마리가 넘을 때에는 그 수요에 따라서 함께 바치는 제물의 수도 많아질 것이다. 누구든지 본터에서 난 사람들이 주를 기쁘게 하는 향기로 불살라 바치는 제물을 가져올 때에는 위에서 말한 대로 해야 한다. 너희 가운데 몸부쳐 사는 외국인이나 대대로 너희 가운데 섞여 사는 사람들은 주를 기쁘게 하는 향기로 불살라 바치는 제물을 바칠 때에는 너희가 하는 것과 꼭 같이 그렇게 하여야 한다. 회중에게는 너희에게나 너희 가운데 살고 있는 외국인에게나 같은 율례가 적용된다. 이것은 오고 오는 세대에 언제나 지켜야 할 율례이다. 외국인들도 주 앞에서는 너희와 같을 것이다. 같은 법과 같은 규례가 너희에게와 너희 가운데 살고 있는 외국인들에게 함께 적용될 것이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이렇게 일러라. 내가 너희를 데리고 갈 그 땅에 너희가 들어가면 너희는 그 땅에서 난 양식을 먹게 될 터인데 그때에 너희는 나 주에게 헌납물을 바쳐야 한다. 너희가 처음 거두어들인 곡식으로 만든 과자를 헌납물로 바쳐라. 그것을 타작 마당에서 타작한 헌납물로 바쳐라.
너희가 처음 거두어들인 곡식에서 떼어난 헌납물을 너희 대대로 나 주에게 바쳐라.
할렐루야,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서 드려야 하는 제사의 방법에 대해 알려주시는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지, 그들에게 주어진 첫 열매는 어떻게 드려져야 하는지를 상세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제까지 민수기 본문을 봐왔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고 계신 이 상황이 쉽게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제까지 보았던 14장까지에서의 분위기가 오늘의 분위기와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14장에서 우리가 본 내용이 무엇입니까? 단순히 눈에 보이는 상황들이 주는 두려움에 사로잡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원망과 불평을 쏟아낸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그 불신의 대가로 그들을 심판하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시며 그들이 그들의 말대로 열매 맺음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즉, 불신의 말을 뱉었던 모든 이들은 그 말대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 백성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생을 마감하게 될 것이고, 믿음의 말을 뱉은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 말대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 백성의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모세로부터 하나님의 이 말씀을 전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뒤늦게 후회하며 모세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이방 민족을 향해 진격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바꿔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신들의 수고로 하나님의 뜻을 바꾸려 했던 그들이 마주한 것은 하나님과 멀어지면 그들이 얼마나 쉽게 세상의 위협들 앞에서 무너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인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결과뿐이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바로 직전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기에 앞서 말한 대로 하나님 백성들의 제사 방법을 다루고 있는 오늘 본문은 앞에 하나님의 분노를 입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와는 너무나도 다른 방향의 이야기라 여겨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드릴 제사의 방법을 말씀해주고 계신 것일까요? 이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본문의 내용 가운데 드러난 두 가지 중요한 포인트에 집중해야 합니다.
먼저는 오늘 2절의 말씀과 같이 사람의 연약함과 범죄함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신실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라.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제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줄 땅, 곧 너희가 살 곳으로 들어갈 것이다. 분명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엄청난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판단을 앞세워 이집트를 나온 이후부터 지금까지 그들과 동행하며 그들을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눈앞의 상황에 사로잡혀 하나님이 세우신 그들의 리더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않고 그들은 모세를 세워 자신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낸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이 동행하시며 역사하시는 지금의 상황보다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던 그때가 더 좋았으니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새로운 지도자를 뽑고 그들을 만류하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쳐서 죽이기까지 하려 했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행동이 무엇을 말합니까? 그들은 선하신 하나님을 자신들의 기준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들을 광야로 불러 괴롭힌 나쁜 하나님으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이는 눈앞에 보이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무능한 하나님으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에게 땅을 허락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허풍과 거짓으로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는 굳이 다 설명하지 않아도 우리 모두가 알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그들의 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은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위해 간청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그들을 용서하시고 전염병으로 즉시 심판하시려던 계획을 멈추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 하나님께 드릴 제사 방법을 오늘 알려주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도록 예비된 땅에 들어가게 부르신 그 하나님의 큰 뜻이 여전함을 오늘 본문 가운데 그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랑빚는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 이 첫 번째 하나님의 약속이 변하지 않는다는 포인트는 우리에게도 너무나 큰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저지른 죄를 보면 우리의 지금 모습과 참 닮아 있다 생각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라는 가장 큰 사랑과 은혜 그리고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떠합니까? 내 마음 같지 않다고 하나님을 때로는 원망하고 때로는 내가 좋지 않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나쁜 하나님으로 만들기도 하고 상황이나 환경들을 앞세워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보다 다른 것들을 먼저 의지함으로 내 눈앞의 문제 하나 해결 못하시는 그런 무능력한 하나님으로 우리가 만들어 버릴 때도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소망이 무엇입니까? 그러한 우리에게 이러한 우리의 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일을 성취하시고 이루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신실함은 이 땅을 살아가며 죄 가운데 흔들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우리가 우리의 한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포기하지 않을 분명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랑빚는교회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계획을 신실하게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가장 선한 것을 계획하시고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임합니다. 하나님 백성은 반드시 구원을 얻습니다. 상황이나 환경, 우리 자신의 어떠함이 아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이 약속에 여러분의 소망을 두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다시 일어나 하나님 안에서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 앞에 나온 우리 모두가 이 소망에 충만한 하나님 백성 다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소망을 붙잡는 여기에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잡아야 하는 또 다른 중요한 포인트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누리려면 그들이 하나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제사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나아가는 방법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방법에 의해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말씀 가운데 제사 방법에 대한 세세한 설명들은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설 때 가장 중요한 순종이라고 하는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바로 직전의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불러낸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들의 판단을 앞세워 하나님께 엄청난 죄를 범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그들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에서 하나님 백성의 삶을 살아갈 때 무엇이 참으로 중요한가를 분명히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제사의 방법을 보면 어떻습니까? 참 복잡하지 않습니까? 상황에 따라 제사법이 바뀌고 제물이 달라짐에 따라 밀가루와 기름과 포도주의 비율을 다르게 준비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방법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뜻이나 상황을 가지고 변경하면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의나 노력, 판단이나 수고가 하나님보다 먼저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사무엘상 15장 22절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는 그 말씀과 같이 아무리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의 모양을 하고 있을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의 땅에서 진정으로 하나님 백성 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제사의 방법을 통해 분명하게 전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를 가장 하나님 백성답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기준이 무엇에 있느냐입니다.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께 그 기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 뜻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드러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제사의 방법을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는 이 기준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백성들이 땅에 살고 있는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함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이것이 그 땅에 사는 모든 이들이 동일하게 지켜야 하는 하나의 원칙이자 그들이 허락된 땅을 온전히 누리도록 이끄는 단 하나의 원칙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원칙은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누리려면 우리의 기준도 오늘 말씀이 증거하는 것과 같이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이 말씀에 비추어 우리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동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오늘 말씀 앞에 나온 우리 모든 사랑빚는교회 가족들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함으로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사랑의 은혜를 온전히 다 누리는 기쁨이 충만한 하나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